안녕하세요. 지금 지리산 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원래 계획은 아침 6시에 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피곤한 관계로 늦잠을 자서 9시에 일어났어요. <laughs> 그래서 이것저것 챙기고 하다가 11시에 출발을 했는데 도대체 언제 도착하지? <laughs> 보통 지리산을 가면은 함양으로 나와가지고 지안재, 오도재 탄 다음에 그리고 성삼재 찍고 다시 내려와서 정령치 찍고 남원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고향이 남원이거든요. 그래서 정령치로 내려와서 남원 가가지고 가족이랑 캠핑하고 그냥 식사하고 집에서 자고 다음날 이렇게 올라오는데, 오늘도 동생이랑 샴페인 한잔 하기로 했는데 참 큰일이네요. <laughs> 몇 시에 도착할지. <laughs> 그래서 3주 전에 그 코스를 다 갖고 갔다 왔거든요. 3주 전에 집에 한번 갔었을 때. 그래서 오늘은 일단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일단 짧게 남원에서 출발해가지고 정령치 찍고 내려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남원에서 정령치로 올라가는 게 어필이 굉장히 길어요. 26km 넘을 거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어요. 길도 꼬불꼬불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장거리 뛸 때는 요차 안 가지고 가고 푸순이를 가지고 가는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무주에 있는 봉우리가 요새 노지 캠핑으로 아주 핫하더라고요. <laughs> 핫하면 가봐야지.
1km 전방에 터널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차피 내려간 김에 내일 올라올 때 거기 봉우리 노지 캠핑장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거기 영상을 보니까 사륜차나 오프로드 차가 아니면은 거기 막 빠지고 이래서 레카차에 끌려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프로드 차를 가지고 가고 있는데 산을 넘어서 가던데요, 보니까. <laughs> 산 넘고 이렇게 도착을 하던데 길이 얼마나 험난한지 한번 내일 올라올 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빨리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300m 전방에 터널입니다.
<laughs> 이따 만나요.
전방에 터널입니다.
날씨는 진짜 좋네요, 오늘. <laughs> 배가 고파서 도시락 까먹고 가려고요. <laughs> 도시락 싸고 다니거든요. 밖에서 제가 뭘 잘 안 사 먹는데 도시락을 싸고 다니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절약이 되거든요. 그래서 도시락만 싸고 다녀도 다른 소비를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돈 쓰는 게 별로 없어요. 여기서 도시락 까먹고 가야지. <laughs> 아하, 벌써 오후 3시 됐어요. <laughs> 오늘은 사고를 좀 많이 친 것 같아요. 그 천안 논산 도로를 타야 되는데 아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구름 멋있다 이러고 막 그냥 직진하다 보니까 대전으로 또 돌아와가지고 시간이 <laughs> 좀 더 걸렸어요. 그리고 고프로도 고장났네 보니까. <laughs> 그래서 핸드폰으로 영상 찍고 있는데, 오늘 지리산 올라갈 때 핸드폰 들고 타면 영상을 많이 못 찍어서 오늘 대부분의 영상은 고속도로 구름 영상일 것 같습니다.
500m 앞 정보수집 구간.
<laughs>
잠시 후 정보수집 구간.
남원까지 조금 더 가야 되는데, 구름 구경하시죠. <laughs> 출발! 정령치까지 16km만 가면 되네요. 20km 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주천 면사무소에다가 차 대놓고 정령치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3시 반이에요. <laughs> 언제 갔다 언제 오나. 엄마가 밥을 6시 반에 먹는다고 <laughs> 그때까지 오라 그랬는데 일단 뭐 열심히 갔다 와야지. <laughs> 고프로가 없어가지고 고프로 고장났어요. <laughs> 그래서 핸드폰으로 들고 타고 있는데, 예, 또 구름 감상 열심히 하시죠. <laughs> 날씨가 지금 너무 좋은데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햇빛이 너무 뜨겁다. 날씨는 좋네요. <laughs> 와, 벌써부터 계곡 물소리가 막 들리는데? 여기 육모정이에요. <laughs> 핸드폰이라 이게 많이 흔들려가지고. 여기 너무 좋죠? 오! 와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 육모정 짱이에요. 캠핑장도 있어요, 저기에. <laughs> 계곡에 발 담궈도 되고. 핸드폰이라 안 흔들리게 찍어야 되는데 이게 계속 너무 많이 흔들려가지고.
오, 입구부터 이렇게 멋있으면 위에는 더 멋있겠죠? <laughs> 지리산은 한두 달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아요. 자전거 타러도 오고 등산하러도 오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주로 등산했거든요. 근데 지금 무릎 상태가 안 좋아서 등산은 잘 안 하고 주로 자전거를 많이 타요. 업힐 시작인가요? <laughs> 끝까지 계속 올라가면 돼요, 그냥. <laughs> 이게 처음에 왔을 때는 가도 가도 끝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휴, 끝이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계속 했는데 몇 번 가보다 보니까 그냥 가다 보면 나오겠지? <laughs> 이렇게 생각하니까 가다 보면 나오더라고요. <laughs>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카시아 꽃이 완전 한창이거든요. 그래서 아카시아 향기가 엄청 진동을 해요. 완전 <laughs> 좋은데? 고프로가 없어가지고 여기 되게 멋있는데, 진짜 멋있는데 정령치 가는 길 아깝다. 고프로가 왜 갑자기 또 고장나가지고. 하늘 파랗고 좋다. <laughs> 하늘 감상하시죠. 오, 이야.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laughs> 와, 초록초록 너무 좋아. 여기 지금 정령치 가는 삼거리 거의 다 왔거든요. 여기에서 정령치까지 한 7km 남았어요. 지금 7km 정도만 가면 되고, 제가 설악산 한계령을 무정차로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정령치도 맘먹고 올라가면은 무정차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정령치까지 9.2km 남았구나. 네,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안 힘들어요. 여기 정령치도 윗부분이 좀 많이 힘들죠. <laughs> 경사가 세가지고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오, 제가 여기 항상 여기 올 때마다 오미자차 한 잔씩 먹는 데예요. <laughs> 오늘도 먹고 가야지. <laughs> 아이고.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정령치까지 뭐 무정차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laughs> 오미자의 유혹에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한잔하고 쉬었습니다. <laughs> 끝까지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laughs> 여기는 고기 삼거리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laughs> 쭉 올라가면 돼요. <laughs> 마음을 비우고. <laughs> 지금 정령치 4km 남았어요. 길 너무 예쁘죠? 어제 비 와가지고 계곡물이, 와, 소리가 엄청 시원하네요. 너무 예쁘죠? <laughs> 정상 가면은 엄청 예쁩니다. <laughs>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고음불가 노래자랑. 후! 람지 람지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 다람쥐야 다람쥐야 지리산 다람쥐. 일단 가사를 모르겠어요. <laughs> 한 2.5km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길이 엄청 이쁘죠? 오! 이래서 지리산입니다. <laughs> 정령치 여기서까지 200m 남았어요. 200m. 요 정도면은 다음에는 무정차로 한번 올라와 봐야 되겠어요. 오! 옛날에 여기 막 처음에 왔을 때 앞바퀴 들리고 막 <laughs> 근데 지금은 한 손으로도 잘 타고. 아휴, 거의 다 왔다. 오, 저기 다 왔어요. 오, 그렇게 힘들지 않네. 전에 왔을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다 왔네. 아, 다 왔네요. 우. 하나, 둘, 셋. 야! 야! <laughs> 정령치는 껌이죠. <laughs> 제가 올라온 길입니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 맛에 산에 오는 것 같아요. 지리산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저 밑에가 남원이에요. 남원. 예쁘죠? <laughs> 오! 저 위로 올라가면은 만복대도 있고 너무 멋집니다. <laughs> 오, 멋지다. 경기도나 서울에서 자동차를 가지고 오면은 너무나 멀거든요. 3시간 정도가 걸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내려오면 되냐면은 광명역에다가 차를 주차하고 첫 KTX가 6시 25분에 출발을 해요. 그 KTX 화물칸에 앞바퀴를 빼고 자전거를 넣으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거기다 싣고 남원역에 도착을 하면 아침 8시 조금 넘어서 도착하는 것 같아요. 한 8시 10분인가?
8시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거기 내리면은 아침 한 8시 조금 넘어서부터 라이딩을 시작을 해서 그 정령치 올라갔다가 그 언덕을 넘어서 정령치 넘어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달궁 삼거리가 나오거든요. 그 뱀사골 가는 쪽이랑 그 다음에 성삼재 가는 쪽이랑. 근데 저는 이제 내려가서 성삼재 쪽으로 올라가서 성삼재 찍고, 그 다음에 다시 달궁 쪽으로 내려와서 그 정령치 다시 올라가서 남원으로 이렇게 뺏겨서 내려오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은 시간이 너무 늦게 제가 내려오는 바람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정령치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그 남원역에서 정령치까지 가면은 그게 키로수가 한 26km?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저는 주천 면사무소에 자동차 세워놓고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주천 면사무소에서 정령치까지는 한 16km 정도 나오고, 남원역에서 출발을 하면은 한 26km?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운전하느라 그렇게 피곤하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구례구역에서 이제 갈 때도 있거든요. 똑같아요. KTX 그거 타고 아침에 6시 25분 거 그 구례구역에 내려서 거기서부터 자전거를 타고 성삼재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거기는. 그래서 거기도 uphill이 코스가 한 26km 정도 나올 거예요. 예. 근데 되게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꼭 남원도 오시고 구례도 가시고, 예, 방문했으면 좋겠어요. 그 남원은 광한루도 있고 관광단지도 있고 음식도 굉장히 맛있는 데 되게 많고 추어탕도 맛있는 데 많이 있어서 꼭 놀러 오셔서 남원에 <laughs> 예, 그 즐거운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지리산도 너무 좋고 남원의 음식이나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거리나 이런 것도 진짜 깨끗하고 좋거든요. 여기는 관광산업으로 먹고 사는 동네이고 1년에 이제 한 번씩 춘향제가 있으면은 이제 그걸로 먹고 사는 동네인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남원도 오셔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재래시장도 한번 가보시고 추어탕도 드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괜찮아.
거기 들어서 떼.
무거워.
<laughs> 승준아, 반대편도 떼주세요.
네. 어우 씨, 겁나 무겁네. 여기는 뭐?
거기서 돌려가지고 떼는 거야.
떼, 떼. 아, 이거 제가 구독 눌렀어요.
<laughs>
Oh, swag.
아, 뒤에도 이거 다 따야 되는데. <laughs>